84A 타입 전실입니다. 전실에 팬트리가, 깊은 팬트리가 있고 반대편에는 다 신발장입니다. 신발장. 전실에 들어오면 오른쪽, 왼쪽에 화장실, 공용환부 화장실, 기본적으로 욕조, 입구방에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작은 방에서 보면 저기 금호 어울림이 보이네요. 자, 작은 방 2. 여기는 기본적으로 옵션은 없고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설치되어 있습니다. 거실에 들어오시면 남향이라서 채광이 좋네요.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LED 전등 되어 있습니다. 거실은 아트월은 이쪽으로 되어 있지만 소파 배치는 뭐 양쪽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주방을 볼게요. 주방에는 아일랜드가 따로 떨어져 있는데 요 양쪽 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뚫혀 있는 게 동선은 편하겠죠. 여기는 아무것도 설치 안 돼 있는 아일랜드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알파룸. 이게 A타입의 장점이 요 알파룸이 안방하고 드레스룸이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방은 뭐 알파룸 창고처럼 써도 되고 팬트리를 설치를 하셔도 되고 창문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풍이 잘 됩니다. 안방으로 들어가는 붙박이장 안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드레스룸, 이거를 또 다 설치를 뭐 다른 식으로 배치를 하셔도 되고, 이런 거는 기본적인 옵션입니다. 수납 공간, 창문이 되어 있어서 맞통풍 구조가 되고 환기가 잘 됩니다. 그 다음에 나오시면 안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통로가. 그리고 안방에 대리석 색깔이 좀 타일 색깔이 다른데 여기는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개방문이 B타입하고 좀 다른 게 이렇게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. 84B타입은 세면대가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요거는 보편적인 A타입 구조입니다. 이렇게 6개 돼 있고, 안방에서 보는 view.
남향이라서 채광이 좋습니다. 날씨가 좀 추운데 안에는 따뜻하네요. 여기는 실외기실. 시스템 에어컨 5개를 설치하면서 대용량 실외기가 되고 나머지는 창고처럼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거실에서 보는 전체 공간입니다. 주방에 조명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팬트리 공간이 여기 문을 열어놨지만 생각보다 깊어요. 안쪽까지. 자, 이렇게 되고, 자, 닫고, 이쪽에 또 수납장이 하나 더 있고 유리 진열장이 또 있습니다.